오늘은 material 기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수잔을 만들어주고 material 탭에서 New 키를 눌러서 material을 만들고 여기서 이름을 지정할 수 있고 밑에 보면은 다양한 메뉴가 보입니다. 이 메뉴들에 대해서는 천천히 설명하도록 하고 우선 base color를 보시면은 이렇게 색 패널이 나오고 색상 패널에서 색을 정할 수 있는데 viewport에서는 변하지 않습니다. Viewport를 render mode로 바꿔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render mode로 viewport를 바꾸고 나면은 material이 보이기 시작하고 metallic을 올리게 되면은 금속과 같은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Specular의 경우에는 빛이 그대로 반사되는 퍼센테이지를 얘기를 하는데 일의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빛이 material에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반사가 됩니다. Roughness의 경우에는 표면의 질감을 결정하는 방법이고 영에 가까울수록 반질반질하게 정갈한 표면을 갖게 됩니다. 자, 이제 플러스 키를 눌러서 새로운 material을 만들어 보는데 이 material은 지금 수잔에 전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새로운 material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키로 적용을 다 해지하고 다시 새로 하나를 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왼쪽에 New 왼쪽에 있는 material 탭을 눌러보면은 앞에 영 키가 할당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 이 영 키가 아무 object에도 할당되지 않는 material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 개씩 선택을 하면은 수잔에 material을 입힐 수 있습니다. 한 object에 여러 가지 material을 입히기 위해서는 이렇게 Edit mode에서 점을 선택을 하고 이 점을 선택한 상태로 material 탭에서 Assign을 누르면은 해당 material이 선택한 점에만 입혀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material 편집 방법을 볼 건데 Subsurface라는 게 있습니다. 표면 바로 밑에서 빛이 반사가 되지 않고 일정 거리만큼 투과한 후 산란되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우리의 피부나 우유 같은 콜로이드 물질들이 그런 형식의 빛의 산란 형태를 띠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Subsurface 밑에 value들은 알지비, 그러니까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값을 의미하는 것이고, 피부의 투과도인 일 대 영 점 삼 대 영 점 이 정도로 미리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유처럼 콜로, 하얀색 콜로이드 반사를 subsurface 반사를 원하면 일일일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요 색깔도 본인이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subsurface를 적용하면 조금 더 유기물적인 느낌을 더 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네, 색칠하는 방법을 보도록 할 건데, 텍스처 페인트 모드에서 실시간으로 그림을 그려갈 수 있습니다. 투디 이미지를 쓰리디 object로 입히는 방법입니다. 왼쪽 텍스처 탭에서 새로운 new image를 만들고 이것을 저장합니다. Material에서 base color 클릭을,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이미지를 선택한 후 이전에 만들어 놨던 이미지를 결-, 선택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입혀지게 되고, 브러쉬 모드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mix를 하시면 되고 각각의 브러쉬 옵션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래 viewport에 와서 render 모드로 켜보면 색깔이 완벽하게 안 돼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는 subsurface 때문에 표면 반사가 안 이루어지고 투과를 해서 그런 것이고, subsurface를 끄게 되면은 원래 우리가 칠했던 색깔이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